일단 고기 자체가 너무 잘 삶아져서 고기부터. 여기 그 자작한 이 소스가 핵심이니까 소스에 찍어서. <laughs> 이렇게 면을 많이 먹게 될 수 있으니까 소스는 넉넉히 만들어 두시는 걸. 고기도 정말 맛있는데 진짜 하이라이트는 면입니다. 탄수화물, 아름다운 탄수화물 마무리 아니겠습니까? 신기하네요. 뭉티기부터. 이제 고기는 환장합니다. 고기 러버지만 이게 날것으로 먹어보지 않았는데 이게 뭉티기 소스, 뭉티기 소스에 마늘이랑 참기름 깨 좀 했어요. 응? 음. 음. 잠깐만요. 음. 음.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되게 이런 맛 처음인데?
원래 무순이랑 같이 나오고 하잖아요. 근데 무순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미나리가 지금 상큼하고 더 왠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무순 구하기 어려우시면 미나리랑 잡수세요. 일단 오리지널. 되게 고소한 냄새인데? 어? 뭐지? 우와! <laughs> 신기하네요. 신기해. 진짜 신기하네. 깜짝이야. 뭉티기에 육회를 넣고 고추도 넣고 호사스럽게 해서 소스에 대박. 진짜 육회 처음 먹어보는 거 맞아요. 진짜 저 계란 노른자도 생으로 안 먹고 육회도 안 먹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먹지경이 또 네, 맛있는 게 진짜 많습니다, 세상에. <laughs> 아니, 육회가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육회 비빔면도 꼭 해먹어보고 싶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호다닥.
보통 비빔면에다 드시더라고요. 다 그러는 이유가 있습니다. 쫄쫄면이 맛있는데 면이 조금 더 자기 주장이 세서 육회랑 덜 어울리는 느낌이에요. 면은 쫄쫄면보다 그냥 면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설탕을 많이 넣지 않고 물엿 이런 거 안 넣은 게 슴슴하니 맛있습니다. 맛있어. 이 자체로도 맛있어. 그러니까 자극적인 거 좋아하시면 조금 더 자극적인 레시피로 만드셔도 돼요. 첫입 먹고 어? 달지도 않고 짜지도 않은데? 너무 맛있어. 생각해보니까 고기 그냥 구워만 먹어도 얼마나 맛있어요. 근데 양념 넣었으니 뭐 양념에 이상한 걸 넣지 않으니까 맛있잖아요. 양파, 식감 천재, 팽이버섯, 그리고 당면! 육수에 냉면사리 넣어주시잖아요. 근데 그 냉면사리가 약간 호불호가 갈려요. 근데 이제 당면은 뭐 호불호 안 갈리지 않을까요? 네, 취향껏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고기 뭐 핏기만 가시면 먹어도 되잖아요. 국물 먹어볼게요. 그런 맛이 나는지. 슴슴 스타일, 슴슴 스타일. 와, 맛있어요.
아, 맛있다. 짜파구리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채끝등심으로 세상 호사스럽게, 그리고 계란은 데코입니다. 오야, 누가 아침부터 짜파구리를 먹어요? 저요. 와. 일단 살살 녹는 살치살부터. 일단 너무 맛있겠다. 소금 살짝 찍었어요. 와, 진짜 살살 녹아요. 살짝. 화려한 육즙이 나를 감싸네요.
아, 진짜 너무 맛있잖아. 심하다. 저는 살치살 먹으면 진짜 성공하고 싶어요. <laughs> 성공의 맛이야, 성공의 맛. 아, 부드럽고 기름지고 부드럽고 고소하고 쫄깃하고. 무침무침 올려가지고. 이번엔 삼각살이에요. 삼각살. 뭐지? 삼각살 맛있다고 왜 아무도 말 안 해줬어요? 맛있어요. 살치살보다 덜 기름진데 잡내도 없고. 와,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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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약간 등심의 식감도 갖고 있어요.
보섭살이에요, 보섭살.
안심이랑 좀 비슷해요. 스테이크 하기 좋은 고기 같은데 기름기가 그렇게 많이 느껴지지 않아요. 담백한 스타일. 맛있다. 이거 보섭살이 제일 담백한 스타일이야. 와, 진짜 호사스럽다. 차돌 된장은 아는 맛이고요. 와, 진짜 유명한 맛집에 요즘에 등심, 침 넘어가. 등심 된장찌개가 유행이잖아요. 근데 진짜 꼭 그 웨이팅을 하고 싶지, <laughs> 웨이팅은 너무 살벌하다 그래서 집에서 해 먹어보려고 작정하다가 이 귀한 등심을, 네, 이런 등심 된장찌개. 와, 뭐야. 그 유명한데 그 무쇠 주물럭에다가 등심 꺼먹고 거기다가 해주는 된찌 있죠. 술밥. 그런 맛. 제가 실수한 것 중에 하나는 쌈장을 시판 쌈장 넣어야 되는데 제가 집에서 만든 제 쌈장을 넣었더니 결국 고추장과 된장을 더 많이 넣은 거잖아요. 그래서 좀 짰어. 그래서 아, 망했나 이랬는데 물을 조금 더 넣고 넣고 마법의 가루 넣었더니 성공. 그리고 끓으면서 이 고기가 여기에 배서 국물에서 고기 맛이 나요.
그리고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된장은 끓였다가 한번 식혔다가 다시 끓이면 더 맛있대요. 그렇게 했더니 지금 더 맛있고 용암이에요. 용암. 근데 지금 너무 뜨거워.